안녕하세요. 다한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비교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캠핑을 즐겨했습니다. 대부분이 그렇듯 처음에는 텐트부터 시작하였고 점점 캠핑용품이 많아졌습니다. 텐트를 펼치고 접는 일에 한계를 느끼고 캠핑 트레일러까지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봄부터 겨울까지 트레일러를 견인하고 여러 곳을 다니면서 캠핑을 즐기곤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170평 정도의 토지를 구매하였고 농막을 꾸며놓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닙니다. 농막을 가져다 놓고 주변을 꾸며야 하는데 여유 시간이 많지 않아 천천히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모습은 차차 다음 영상들에서 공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앞으로 점점 변화돼가는 농막의 주변 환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목적과 용도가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 비슷한 부분이 많은 캠핑카와 농막입니다. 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장점과 단점을 서로 비교해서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캠핑카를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과 농막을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이 목적과 용도가 조금씩 교집합되는 부분이 있으니 본 영상을 토대로 신중한 결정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캠핑카는 여행을 목적으로 하지만 농막은 농사일을 하다가 잠시 쉬는 공간이나 창고로 사용하려는 목적입니다. 목적과 용도는 서로 다르지만 주말이나 여가 시간을 이용한다는 것과 여행 또는 취미, 힐링의 목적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핑카는 많은 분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데요. 농막은 최근 많은 분들께 크게 이슈가 돼가고 있지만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캠핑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엔진 및 구동력을 갖추고 있는 모터홈이 있으며 구동력이 없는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두 종류 역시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저는 차량 뒤에 견인장치로 연결해서 다니는 트레일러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참고로 트레일러는 750kg 미만의 경우 2종 보통 면허를 가진 사람이면 자동차로 견인할 수 있습니다. 750kg 초과라면 특수 면허를 따야 운행이 가능합니다. 트레일러 중에도 텐트처럼 접었다 펴기가 가능한 폴딩 트레일러를 견인하고 다녔습니다.
차량에 견인하였을 때의 모습은 화면과 같은데요. 펼쳤을 때는 내부가 꽤 넓은 형태로 펼쳐집니다. 트레일러 내부 시설은 가스레인지, 냉장고, 침대, 온수기, 히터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침대는 양쪽으로 넓게 두 곳이 있어서 네 가족이 사용하기에 꽤 넓은 실내 공간입니다. 사실 캠핑 트레일러를 구매했을 때에는 캠핑장이 아닌 경치가 좋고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오지 캠핑을 꿈꾸기도 했었는데요. 현실은 보다 안전하고 관리인이 상주해 있는 캠핑장을 줄곧 다녔습니다. 아이들과 와이프를 함께 하다 보니 무엇보다 안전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캠핑카나 트레일러로 다닐 수 있는 도로 환경은 꽤 많은 제약을 받습니다. 폭이 좁은 도로나 비포장 도로 등은 캠핑카나 트레일러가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캠핑카나 트레일러 오너들이 해변가의 주차장이나 유원지 주차장 등을 많이 찾는 이유입니다. 여러 곳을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복잡한 골목길을 들어갈 수 없는 것과 트레일러를 가지고 다닐 때는 자동차 연비가 약 3분의 1 정도 더 낮아지기도 합니다. 톨게이트를 지날 때에도 트레일러는 별도의 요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여행 경비가 생각보다 적게 들지는 않는다는 것이 캠핑카를 선택할 때 꼭 고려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농막은 전과 같은 농지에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후 정화조, 수도, 전기 등을 함께 신청해서 농막을 놓을 수 있습니다. 크기는 20제곱미터 미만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방법은 저희 다한하우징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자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또한 농막의 종류 및 가격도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농막의 내부입니다. 주방, 화장실, 거실, 다락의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락이 확장된 농막은 네 가족이 다락에서 함께 잠을 자도 충분한 공간으로 제작됩니다. 무엇보다 주방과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여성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또한 한여름이나 한겨울처럼 극한의 날씨에도 충분히 집처럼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변 환경을 잘 꾸며놓는다면 특별한 세컨하우스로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농막은 여러 형태로 제작할 수 있는데요. 다한하우징에서는 크게 복층형 구조의 최고급형 농막과 단층형 구조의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농막이 대표적입니다. 다한하우징에 방문하시면 복층형과 단층형 견본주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캠핑카 및 트레일러의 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점이라면 텐트보다 쉬운 설치와 해체가 가능하다. 잠자리가 텐트보다 훨씬 편하고 좋다. 폴딩 트레일러의 경우 높이가 낮아 지하주차장 등에 보관할 수 있다. 여러 곳을 이동하면서 캠핑을 즐길 수 있다. 캠핑카의 단점입니다. 생각보다 경제적이지 않다. 주차장 보관 비용, 톨게이트 비용, 주유비, 할부금 등을 고려했을 때 생각보다 많이 발생합니다. 가끔 호텔 패키지나 펜션 등으로 여행을 즐긴다면 캠핑카보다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복잡한 시내길이나 골목에서의 운전이 쉽지 않다. 주차 공간이 좁은 음식점 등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 단위나 여성, 아이들이 함께하는 경우 안전을 위해 오지 캠핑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통계자료를 보면 오지 및 관리자가 없는 캠핑구역에서의 범죄가 꽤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용변과 샤워 등의 문제는 여전히 한계로 남는다. 트레일러나 캠핑카는 자동차와 비슷해서 연식에 따라 중고 가치가 점점 떨어진다. 그럼 농막의 장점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캠핑용품을 차량에 싣고 다닐 필요가 없다. 땅은 소모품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 비용을 최대로 보존할 수 있다. 캠핑장에서의 입퇴실 시간 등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더 여유로운 주말을 보낼 수 있다. 더 다양한 지인들을 초대하고 주말을 함께 보낼 수 있다. 용변, 샤워 등의 편의시설이 집과 비슷하다. 처음 캠핑을 시작했을 때처럼 주말이 기다려진다. 농막의 단점입니다. 상대적으로 농막 설치 과정이 캠핑카 구매 과정보다 복잡하다. 할부나 리스 같은 제도가 없어서 토지 구매 및 농막 구매 시 초기 투자 목돈이 발생한다. 여러 곳을 여행할 수 없다. 다음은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폴딩 트레일러의 경우 약 2천만원 내외이며 대형 트레일러는 약 3천만원에서 7천만원 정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터홈은 6천만원에서 1억 이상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농막은 약 2천만원 내외이며 추가로 토지와 수도시설, 정화조시설, 전기시설 비용이 합산됩니다.
아직 농막 체험을 많이 해보진 못해서 장단점을 모두 정리해야 하는 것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트레일러와 농막에 대해 더 자세한 장단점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꾸미고 있는 농막의 변화해가는 과정도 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